소문으로만 들려오던 쿠팡의 블랙리스트. MBC 취재진은 그 실체를 쫓아 취재를 벌여왔습니다. 먼저 쿠팡의 근로환경 지금은 어떤지 김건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취재진이 블랙리스트 의혹의 실체를 알아보기 위해 심야 근무를 해봤습니다. 실수가 반복되면 곧바로 불이익을 언급하며 경고가 따라옵니다. 개인 면담과 가이드, 이것이 블랙리스트를 의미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엠비씨는 블랙리스트를 추적하는 과정에서 쿠팡 내부 자료를 입수했습니다. 파일 제목은 피엔지 리스트, 등록 사유가 적혀 있습니다. 사유일은 대구 일 센터와 대구 이 센터, 그리고 두 개의 점선. 대구 일, 이 센터 등은 채용 제한 기간을 등급화한 암호로 추정됩니다. 근로기준법 제사십 조는 누구도 근로자의 취업을 방해할 목적으로 문서를 만들지 못하도록 명문화하고 있습니다. 쿠팡은 이 대구센터를 근로기준법이 금지한 비밀 기호로 활용한 걸로 보입니다.
쿠팡의 블랙리스트로 추정되는 피엔지 문건에 오른 사람은 만 육천사백오십 명입니다. 엠비씨는 문건에 오른 인물 중 팔천이백칠십사 명과 연락을 시도했고 이 중 이천팔백오 명과 전화로 인터뷰를 했습니다. 대부분 자신이 명단에 오른 사실, 그 이유조차 모르고 있었습니다. 당사자들은 소위 회사에 찍힌 사람들이 명단에 오른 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면은 잘린다니까요. 민원 제기라든가 건의사항 건의해갖고 연장계약 되신 분이 없는데 왜 그렇게 하셨냐고.
쿠팡 측은 안전한 사업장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은 회사의 당연한 책무라는 공식 해명을 해왔습니다.
피엔지 리스트가 출처 불명의 문서라고 부인하던 쿠팡은 하루 만에 영업 기밀 자료라고 말을 바꿨습니다.